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이버에 등록되어 있는 명언들 중에서 가슴에 와닿는 명언들 위주로 편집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인생편 베스트 5입니다. 베스트 1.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앙투안드 생텍쥐페리. 직장인들에게 꿈을 물어보면 대부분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답한다고 합니다. 행복하려면 비워야 하고 행복하려면 버려야 합니다. 욕심이 우리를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죠. 여행의 경우에도 가지고 다니는 짐이 너무 많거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으면 결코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비웁시다. 그리고 조금 더 행복해집시다. 베스트 2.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라. 공자. 자신의 허물은 타인이라는 거울을 통해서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타인을 볼 때 타인의 행동이 내 마음에 들지 않다면 내가 과거에 혹은 현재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항상 의문을 품어봐야 하며 맞다면 고쳐야 합니다. 그 거울을 통해 찾은 나의 허물을 용기 있게 인정하고 물론 굉장히 어렵겠지만 그것을 고치려고 있는 힘껏 노력해야 됩니다. 베스트 3. 길을 떠나기 전 여행자는 여행에서 달성할 목적과 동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조지 산타야나. 당신이 퇴근 후 극심한 피로감을 안고 집으로 가고 있는 길이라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목적은 집으로 가는 것이며 동기는 달콤한 휴식을 얻기 위해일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이라는 여행에서 목적과 동기가 없다면 정처 없이 떠돌게 될 것입니다. 베스트 4. 젊음은 한때이지만 철없음은 영원할 수 있다. 데이브 베리. 젊어서 철이 없는 사람들, 그들의 철없음은 젊음이라는 방패 안에 있기 때문에 사회에서 어느 정도 받아들여집니다.
아직 젊은 치기로서 세상을 바라볼 테니까요. 그러다가 점점 자신의 철없음을 인정하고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늙어서 철이 없는 사람들, 답이 없네요. 그쯤 되면 고칠 수도 없습니다. 이미 단단히 굳어져 버려서요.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요. 나이만 들고 여전히 철없는 사람들은 타인에게 굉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부디 우리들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BEST5. 나는 죽음 후에 계속될 미성숙이 기대된다. 데이브 버리. 너무 멋진 말이네요. 어제의 나보다 더 나아진 오늘의 내가 된 모습을 느끼는 것. 그건 너무도 멋진 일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